일단 물량을 사고, 자, 이제 스코틀 모르는 분을 위한 스코틀 영상 갑니다. 그 스코틀 나오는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에서 나오는데, 제가 여태까지 몇 시간을 잡아본 결과로는 일단 여기 지점에 무조건 나옵니다. 여기 지점 나오고요. 그리고 얘랑 얘 사이 여기 지점도 젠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지점에서 내려오는 여기 왼쪽 길, 여기에도 젠이 되고, 그리고 위에 길목에 여기도 젠이 됩니다. 여기 길에도 젠이 되고 여기에도 젠이 돼요. 여긴 확실히 젠이 되는 구간이 랜덤이긴 한데 젠이 이렇게 돼요. 이게 한 캐릭으로는 돌기에는 경쟁자들이 있기 때문에 부캐나 이런 걸로 모니터링을 하는 게 가장 좋고, 이게 어떤 식으로 뜨냐면 여기 지점에서, 여기 첫 번째 지점에서 아마 여기를 누가 사냥을 하고 있다면 몬스터가 없을 거예요. 여기 그 작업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몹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몬스터가 여기 젠이 됩니다. 여기가. 그래가지고 몬스터가 젠이 되는 동시에 주술사 스코틀이 뜨는 건데, 그때 내가 여기에 젠이 안 됐다, 몬스터가 떴는데 여기에 내가 서 있었는데 젠이 안 됐을 경우에는 다른 데에 뜬 거예요. 다른 데. 그래서 바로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죠? 잡몹은 떴어. 갑자기 대량으로 뜹니다. 대량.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있던 자리에서 젠이 안 됐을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뛰어서 이런 식으로 봐줘야 돼요. 여기 왼쪽 여기 살짝 봐주고 바로 위에 보고 여기 왼쪽 위에 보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한 캐릭으로 노가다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경쟁자가 있으면. 그리고 제가 그 알고 있는 팁 중에 하나는, 맵을 이렇게 봤을 때 내가 위쪽으로 달려갔을 때는 시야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 위쪽으로 갈 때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기를 왜 첫 번째 지점으로 잡았냐면, 내가 이렇게 위로 돌아갈 때는, 올라갈 때는 이렇게 시야가 다 보여요. 몹이 떠 있는지. 근데 내가 아래로 이렇게 이동했을 때는 시야가 안 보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스타트 지점을 위쪽으로 잡는 것보다는 아래쪽에서 잡는 것을 추천하는 거예요. 제가. 내가 이렇게 위쪽으로 보면 시야가 이렇게 보이니까 왼쪽에서 떴는지 오른쪽에서 떴는지 이제 바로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만약에 첫 스타트 지점을 여기 위쪽으로 잡았어. 그러면 내가 아래쪽을 가면 시야가 닫혀 있죠? 여기가.
어디 떴는지 안 보인단 말이에요. 내가 직접 거기 범위까지 들어갈 때까지. 이렇게 빨리 찾는 거하고 약간 데미지도 보스한테 많이 들어가야 탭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낮은 렙이나 장비가 없는 그 유저분들은 렙업을 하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제 본던으로 가서 이 몬스터 도감에 들어가서 글루딘 5층이거든요. 5층에서 이 토룩을 눌렀을 때 출현 위치가 있죠. 이 파란색, 하늘색 파란 선에서 젠이 되는 건데 이 위치가 어디냐면 이렇게 보시면 9시 끝입니다. 9시 끝. 그래서 9시 끝으로 가야 돼요. 여기겠죠? 어디에 나오는지는 아까 하늘색 뭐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범위 안에서. 근데 제가 발견했던 곳은 여기, 여기, 여기 지점에 한번 나왔었고 여기도 나왔고요. 그러니까 랜덤이에요, 랜덤. 여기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지점도 젠이 되고요. 그 하늘색 주변은 그냥 랜덤으로 젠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은. 그래서 젠 시간은 15분입니다. 15분. 이 보스를 잡고 난 후에 15분이 딱 지났을 때 몬스터들이 이제 주변에 젠이 되면서 이제 토룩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보스들을 잡게 되면 보상이 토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랑 버닝 웨폰, 그 스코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떨어지죠. 히롤이나 희비가 나오는데 이 haste도 저희 서브는 하나에 600, 700원이 되기 때문에 노가다 하기에는 아주 좋아요. 저도 haste를 4개 정도 모았거든요. 그래서 다이아 좀 벌이가 좀 안 되는 분들은 시간이 나면 이것도 한번 해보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근데 토룩은 방어가 80방은 넘어야 될 것 같아. 준보스는 이벤트 동안 15분입니다. 15분. 이벤트가 끝나면 아마 30분이 되겠죠? 이벤트 기간은 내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12월 1일 수요일 정기점검까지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봐요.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봐. 47분에 잡은 것 같은데 47분. 떴다. 이렇게 못 뜨죠? 그럼 바로 뛰어. 여기 떴잖아요. 그럼 바로 얘야. 제가 답이야. 보였죠? 스팟이 이게 랜덤이야, 랜덤. 봤죠? 어떻게 하는지? 약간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빠른 머리와. 떴다, 떴다, 떴다. 뛰는 거야. 이렇게 뛰어. 이렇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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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렇게 뛰어. 아래로 내려가면서 뛰어.
여기 있다. 그럼 여기 있는 거야 얘는. 이게 되게 멀죠? 이게 그거야. 좀 이게 빡세. 그러니까 경쟁이 빡세면 좀 먹기가 힘들어 여기가. 나한테 맨 처음에 부캐로만 잡으라고 그랬었어요 원래. 어, 떴다 떴다. 그러니까 이렇게 뜨는데 아래 보고 위에 보고. 봐봐 여기 있잖아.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